우리는 어디서나 이 성경을 통해서 반면 교사도 있고 직접적인 교사도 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도 배우고 솔로몬의 마지막 길을 통해서 우리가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해주시옵소서 하는 그것을 배우기를 원하고요. 르호보암에게서 하나님 정말 우리가 순간순간 바른 선택, 오늘 바른 하나님을 말씀을 통한 선택을 함으로 사람을 살리는 선택을 함으로 영원을 구하는 그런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장 귀한 선택은, 영원히 달려있는 선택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주인으로 모시는 선택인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삼고 왕좌에 모시고 그분의 의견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